안녕하세요, 요미쌤이에요. 오늘 보여드릴 스타일은 기존의 층을 줄이면서 무게감이 있는 미디움컷을 할 거예요. 그래도 가벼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편이어서 양감은 적당히 살리고 끝선 질감을 가볍게 할 예정입니다. 사실 얼굴형이나 두상만 보고 층을 충분히 올려드릴 순 있지만 입고 다니시는 스타일 자체가 단아하신 편이라 층을 조금 낮추는 거를 추천드렸어요. 파팅은 two parting으로 들어갈 예정이고 기장을 고객님이랑 같이 정하고 들어갑니다. 기장을 자를 땐 고객님이 말씀 주시는 기장보다 조금 더 길게 잘라보고 신중하게 다시 자르는 편이에요. 대략적으로 조금 더 길게 크게 크게 먼저 잘라줍니다. 그리고 고객님이랑 다시 길이 체크를 해주세요. 길이가 결정되면 본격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잘라줍니다. 사이드와 백 크게 삼 등분으로 나누고 백 부분은 삼 등분을 또 쪼개줍니다. 또는 낮춰서 body 포지션을 옮겨가며 라운드지게 잘라줍니다. disconnection을 활용할 건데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안쪽 층을 많이 내줄 거예요. 백보다 사이드 부분 모량이 전체적으로 적어서 백 부분은 on base 위 지면각 구십 도로 잘라주고 사이드 쪽으로 갈수록 각도를 조금 낮춰서 사이드 베이스로 잘라줍니다. 앞부분은 앞쪽으로 끌고 와 코너를 날려줍니다. 코너를 날려준 후 끝선 딥포인팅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. 뒤쪽도 자른 위치로 끌고 와 끝선 딥포인팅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. 위에 파팅은 아래 레이어를 무시하고 각도를 낮춰서 레이어를 새로 설정할 거예요. On base로 아래 파팅 제일 긴 기장에 맞춰서 칠십 도 미만으로 층 설정을 합니다. disconnection이기 때문에 밑머리는 완전 머릿속에서 포맷을 하고 다시 층을 만든다고 생각해야 편해요. 똑같이 앞쪽도 각도를 낮춰서 코너를 날려줍니다.
전체적으로 길이 체크 후 끝선 딥포인팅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top 부분을 위로 들어서 살짝 코너를 날려줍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끝선 딥포인팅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. 물론 모든 머리들이 그렇지만 층에 따라서 전해지는 느낌이 정말 극대화되는 게 미디움 기장이라고 생각을 해요. 롱보다는 층이 표현되는 구간이 줄어들긴 하지만 얼굴 근처에 있기도 하고 정말 층과 양감과 질감에 따라서 러프해질 수도 청순해질 수도 있는 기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미디움을 할 때는 층을 조금 더 신중하게 고르는 편이에요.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!